안녕하세요. 경매를위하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온비드 공매 오산 근린시설이 나왔다고 해서 잠깐 나와봤는데요. 지금 여기 보면은 한국국토정보공사 물건이 나온 거거든요. 7억 1천 얼마에 지금 1차 가격이에요. 인기순위 뭐 한 5, 6위로 밀리긴 했는데 이 건물이 지금 엄청 오래되긴 했어요. 한 88년도 건물이에요. 근생 건물이고 지금 토지는 73평 정도 됐고요. 지금 보시면은 여기 다 주택가 원룸이고 됐군요. 오산 원동. 오산을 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수요가 좀 있지 않나요? 원동 수요가. 이 건물이 엄청 오래돼서 이거를 다시 리모델링해서 쓰기에는 약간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다시 허물던가 아니면 완전 뼈대만 냅두고 올 리모델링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 지금 워낙 노후됐고 안에는 또 지금 공실이라 볼 수가 없어요. 지금 이렇게 일단은 그 국토정보공사는 이전을 한 것 같긴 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안에 내부를 볼 수가 없으니까 어느 정도인지 지금 가늠이 안 됩니다. 이 지금 제가 이거를 카메라로 보는데도 안에는 그래도 좀 깨끗한 것 같긴 한데 외부는 생각보다 좀 썩음썩음하죠. 근데 지금 이 주변에 있는 건물들은 다 신축 건물이고 지금 보시는 원룸도 그렇고 오래된 건물이 별로 없어요. 이거는 88년도 건물이랍니다. 지금 건축물 대장상에는 4층 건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3층 옥탑방까지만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아무튼 참고는 하시고, 지금 저 외부에 있는 길 바깥에 있는 데가 평당 한 2천 정도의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여기서 요만큼 들어와서 한 1,000만원 정도 선에 지금 감정평가가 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한번 주시고, 만약에 이거를 내가 낙찰받았다 생각하면은 어떤 물건으로 쓰실 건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, 여기는 원룸 말고는 또 대로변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습니다. 이걸 완전 다 부셔서 하기에는 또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건물이 또 노후돼서 할 수 없습니다. 여러분들 생각 어떠신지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. 경매 대출은 경매를위하여. 감사합니다.